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네, 또 이주호 기자 갔으니까 언더스탠딩의 얼굴 마담이 또 등장해야죠.
김상훈 기자님 아까 듣지 않으셨어요? 그 우리 안 대표님이 어떤 만행을 저질렀는지.
<laughs> 예. 어.
못 들었습니다.
<laughs> 자, 언더스탠딩 김상훈 기자, 언더스탠딩의 자랑.
<laughs> 뭐, 예.
어? 얼굴 마담. 게다가 아르헨티나 유학파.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김상훈입니다.
네, 오늘은 또 무슨 재밌는 이야기를.
새마을금고 얘기를 좀 가져왔습니다.
새마을금고. 예.
아마 많은 분들이 뉴스로 접하셨을 것 같은데 얼마 전쯤에 책 대구에서 이런 일이 있었죠.
예.
뭐 다인건설이라고 하는 곳이 오피스텔을 짓는데 이게 뭐 한 사 년쯤 준공 예정일보다 한 사 년쯤 미뤄지고 있다고 해요.
음. 네.
그러니까 오피스텔 짓기로 했는데 못 짓고 있는 거죠.
음.
근데 대구에 있는 새마을금고 열 곳이 여기에 중도금 대출을 해줬는데 이 중도금 대출을 해줬는데 이 중도금 대출을 보니까 새마을금고도 중앙회라고 하는 데가 있잖아요.
예. 예.
네.
중앙회에서 우리가 보기에 이 사업은 안 될 것도 같으니 니들이 그 뭐라고 하죠?
음.
충당금, 충당금을 대출의 오십오 퍼센트, 절반 조금 넘게 이거는 충당금으로 좀 쌓아라 라고.
예. 음. 음, 위험한 대출이니까.
그쵸. 안 될 수도 있으니
어,
예.
위험, 중도금 대출이 위험하진 않죠.
은행은 은행은 금감원이 나서서 뭔가 위험하면 뭐 이렇게 하라 마라 그렇게 하는데 새마을금고는 중앙회가 힘이 센데군요.
음. 음.
맞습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이게 조금 되게 재밌는 구조를 제가 좀 가져온 건데, 여튼 그렇게 쌓아라라고 했는데 새마을금고는 다 이렇게 단위별 그 지역별로 쪼개져 있잖아요.
네.
예.
네.
지역별로 다 다른 회사잖아요, 사실상.
맞습니다. 아예, 아예 다른 회사인데, 그래서 보니까 많이 쌓아야 되는 한 이백삼십억 정도를 쌓아야 되는 거예요.
예. 음.
한 곳에서?
충당금을.
충당금 오십 퍼센트 이상 쌓으라고 하니까.
어.
사업장이 두 곳인데 두 곳에 다 대출을 해준 곳이 있거든요.
네.
예.
네.
그래서 많이 쌓아야 되는 곳은 이백삼십억을 쌓아야 되는 건데
문 닫아야겠네요.
<clears throat> 새마을금고가 대구에 백세 개, 세 곳 정도가 있습니다.
<laughs>
예.
근데 규모가 평균 한 이백, 이천백억 정도 해요. 그러니까 규모가 작단 말이죠.
음. 예.
어.
이백삼십억 못 샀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 열 곳이 새마을금고에게 가처분 신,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낸 거예요.
중앙회.
맞습니다.
음.
아, 너무 과한 신청이다. 과한 요구사항이다.
과한 요구사항이다.
음.
음.
그래서 이게 소문이 나고 알려지면서 예금인출 사태가 벌어지기도 당연히 그 지역에 있는 새마을금고.
얼마나 이상한데 대출을 해줬으면 저런 일이 일어나느냐?
음.
그쵸. 못 갚겠, 그 충당금을 못 쌓겠다고 하는 정도면 어느 정도냐.
예.
그래서 소송을 취하했고 이제 해프닝으로 끝나는 뭐 그런 상황이긴 한데, 사실 이게 한국에서 이제 미국에서 에스브이비 사태 때문에 뭐 뱅크런이 확산되면서 은행 위로 번지고 있잖아요.
예. 예.
네.
우리도 이게 뭐 단초가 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실제로 나오고 있고, 그래서 금융당국에서 조금 세게 뭐 대응책을 내놓고 있기도 하고.
음.
그렇습니다.
네.
대구만 그런 건지 새마을금고라는 곳이, 새마을금고가 의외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씁니다. 제가 예전에 들었던 얘기가 그 사, 지금은 삼성전자, 삼성전자 본사에 가면은 삼성전자 주거래은행이 우리은행이에요.
어.
근데 밑에 새마을금고가 따로 있습니다.
음.
그럼 월급날이 되면 우리은행으로 삼성전자 직원들 월급이 가잖아요. 그럼 그 돈이 고스란히 <laughs> 새마을금고로 간다는 얘기도 있었어요. 금리를 높이 주니까 사람들이 여기 월급 받으면 바로 여기다 넣고. 좀 옛날 얘기긴 하, 합니다만.
맞습니다.
아니에요. 요즘에도 그래. 알부자 진짜 금리의 힘을 아시는 분들은 이 돈을 새마을금고에 상당히 많이 넣어놓습니다.
네. 음. 음.
새마을금고가 지점수가 천삼백 개가 넘습니다.
예. 어.
이게 그렇죠.
은행들보다 많은 거 아닌가요?
자산도 삼백조 원 가까이가 돼요.
음. 다 합치면.
맞습니다.
예.
은행이네요?
거의 은행에 가깝죠. 근데
어.
예.
다만 이게 잘게 쪼개져 있다는 것만 다를 뿐인 거지.
음.
그래서 최근에 그 새마을금고 전체를 보면 <clears throat> 행안부가 그 국회에 자료 제출한 게 하나 있거든요.
예.
예. 이게 지난 일월 기준으로 봤을 때 새마을금고 부동산 피에프 대출이 연체액이 천백억이 늘었다.
음.
음.
이게 뭐 전달 지난해 십이월이랑 비교를 하면 팔십오 퍼센트 정도 늘어난 건데, 그래서 너무 많이 늘어난 거 아니냐, 이렇게 그 언론에서도 많이 보도를 했습니다.
예. 음.
연체율은 영 점 칠일 퍼센트 그렇게 막 높지는 않아요.
예.
잠깐 사진을 보여드리면 <clears throat> 많이 늘어났다고는 하지만 그 새마을금고는 일월 기준으로 연체율이 영 점 칠일 정도 됩니다.
예.
물론 그 다른 업권들은 평균치이기도 하고 지난해 구월 기준이라서 조금 숫자가 단순 비교하기엔 좀 어렵기는 하지만 보시면 증권사가 이미 지난해 구월에 팔 점 이 퍼센트였단 말이에요.
예.
음.
피에프 대출 연체율만 놓고 보면 새마을금고가 그렇게 높은 건 아닌데, 다만 그때 같이 제출한 자료 중에 그런 내용이 있었어요.
예.
건설 부동산 대출. 그러니까 피에프가 아니라 건설이랑 부동산으로 업역을 조금 확장을 하게 되면 뭐 연체율이 한 구 점 이삼 퍼센트나 된다.
음.
어.
음.
뭐 여튼 그건 피에프 대출은 아니니까 뭐 숫자가 뭐 왔다 갔다 해서 조금 헷갈리실 수 있긴 하지만 뭐 한마디로 쉽게 얘기를 하면 어쨌든 부동산 경기는 내려앉고 있고, 그 다음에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도 피에프 대출도 좀 많이 했고, 그 다음에 부동산 관련 대출도 많이 있는데, 그래서 부동산 경기가 내려앉으니까 이 개발 프로젝트에 돈을 대준 새마을금고가 힘들어지고 있는 상황은 맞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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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런 거죠. 근데 문제는 이 부실이 많아지게 된다고 하면 <clears throat> 아까 그 대구 사례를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예.
새마을금고는 부실이 많아지면 대손충당금을 많이 쌓아야 되는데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많이 쌓을 수가 없잖아요.
예. 음.
그래서 대손충당금을 어쨌든 쌓을 수 있다고 해서 쌓는다 치면, 그러면 순자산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으니까 결국에는 자본 확충을 해야 돼요.
음. 네.
자본 확충을 해야 되는데 새마을금고는 구조적으로 이게 굉장히 어려운 구조입니다.
왜냐, 왜요?
새마을금고는 우리가 아는 주식회사 방식의 은행이 아니거든요.
예.
그냥 협동조합이에요.
음.
조합원들이 막 이제 십시일반 돈 낸 걸로.
그렇죠. 조합원들이 그냥 십실반 돈 내고 출자를 해서 발기를 해서 그 금고를 만드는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 전국에 천삼백 개 정도가 있을 정도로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아, 그 증자를 하려면 동네에 있는 조합원들한테 야, 우리 은행이 큰일 났, 우리 새마을금고 큰일 났으니까 돈 좀 십실반 더 내십시오.
그렇죠.
이렇게 해야 되니까 증자가 쉽지가 않다, 현실적으로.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조합, 조, 조합에서 총회를 열어가지고 통과를 시켜야 되면 통과가 되겠습니까?
예.
안 되죠.
음, 음.
그래서 보통은 새마을금고가 뭐 망했다, 문제가 생겼다, 그래서 구조조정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 새마을금고의 감독당국이 지자체나 행안부란 말이죠.
음.
음.
예.
그럼 주변에 있는, 인근에 있는 새마을금고랑 합병시키는 방식으로 합니다.
음.
예.
자본시장에서 증자를 하거나 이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새마을금고가 부동산 대출과 관련된 연체율이 늘어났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새마을금고가 특별히 부동산 대출을 많이 해줬습니까? 부동산 대출은 사실 뭐 증권사도 하고 뭐 저축은행도 하고 은행들도 하고 많이 해줬을 텐데 새마을금고가 유독 문제가 되는 이유는 뭐예요?
네. 사실 이번에 그 대구 사태 때문에 새마을금고가 툭 튀어나온 거이긴 한데
예.
음.
새마을금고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음.
음.
이게 그 상호금융의 대출이 많이 늘고 있다. 이 얘기는 이미 지난해 한 칠월부터 나왔습니다.
예.
이게 상호금융정책협의체라고 새마을금고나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신협, 그 다음에 농협, 협동조합이 있죠.
음. 예.
농협, 그 다음에 수협, 그 다음에 산림조합, 이런 것들은 금융기관처럼 보이긴 하지만 엄밀한 의미로 봤을 때, 법적 지위로 봤을 때는 금융이, 금융당국에서 관리를 하고 금융감독을 하는 금융기관은 아니에요.
음.
그래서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는 새마을금고법이 있습니다.
예.
이 금고법의 관할기관은 행정안전부예요.
음.
금감원은 손도 안 대고 있고.
그렇죠.
예.
손을 댈 수가 없는 구조죠. 법이 아니니까. 금감원 관할이 아니니까.
예.
그리고 농협, 단위 농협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근데 농협은행 같은 경우에는 은행이기 때문에 금융감독원이 은행법으로 관리감독을 하지만 단위 농협은 농림부에서 관할을 합니다.
예.
수협도 마찬가지죠.
아, 그렇, 아, 그렇죠. 그렇죠.
수협도 은행이지만 그거는 은행법으로 규제를 하지만 단위 수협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수협 협동조합 자체는 해수부에서 하고, 어,
해수부에서 관할을 하고 다 법이 따로 있어요. 여튼 그래서 이 관할 기관들이 모여서 상호금융정책협의체라고 하는 걸 만들어요.
어, 예.
그래서 모여가지고 우리가 상호금융기관들이 조금 최근에 대출을 너무 많이 하고 있는 것 같다.
음.
그래서 미리미리 대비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냐. 앞으로 금리도 오르고 부동산 경기도 안 좋아지는데, 그래서 실제로 상호금융 대출이 이천이십 년에 뭐 전년 대비해서 한 십 점 팔 퍼센트가 늘었고, 이천이십일 년에 십오 점 구 퍼센트가 늘었고, 그 다음에 기업 대출, 이 중에서도 기업 대출이죠.
예. 예.
예, 피에프 대출이라든지 이런 대출을 말하는 건데, 이천이십 년에는 삼십사 퍼센트가 늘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뭐 삼십일 퍼센트가 늘었고, 실제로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에는 관리형 토지신탁 사업비 대출이라고 해서 이것도 일종의 피에프인데 조금 더 안전한 피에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이천십구 년 말에는 잔액이 천육백억, 천칠백억밖에 안 됐거든요.
음. 예. 네. 음.
근데 지난해 말 기준으로 봤을 때는 십오조까지 늘었단 말이에요.
그럼 많이 한 거네요.
많이 했죠.
예.
그래서 많이 했고 그리고 금리도 올라가고 부동산 경기도 안 좋아지기 때문에 미리미리, 미리미리 우리가 준비를 하자라고 해서 그때 나왔던 얘기가 뭐냐면 충당금 적립 기준을 조금 강화해라.
음.
음.
니네들 충당금을 너무 적게 쌓고 있는 것 같다. 대출은 많이 늘어났는데.
네.
음.
네.
그래서, 그래서 충당금 적립 기준을 강화해, 강화하자라고 결론을 내렸고 이제 거, 그 다음에 이제 중앙회죠.
음.
각 중앙회들이 이제 단위 조합들에게 이제 일종의 지도, 가이드라인을 보내는 거죠.
음.
야, 원래 은행들은 이런저런 대출 부실이 있거나 뭔가 부, 위, 위기가 느껴지거나 하면 이제 감독원이 아, 먼저 나서서 너희는 너무 위험한 것 같아. 그러니까 뭘 더 쌓던지 대출을 줄이든지 뭐 이렇게 경고를 막 세게 주잖아요.
권고 조치를 합니다.
근데 예를 들면 협동조합들은 그 이런, 이런 상호금융 회사들은 자기 그 금감원의 터치를 다 안 받으니까 그냥 자기들끼리 모여서 우리가 생각해도 우리가 좀 위험한 것 같아. 우리 통장금을 조금 더 높여보자. 이런 식으로 의사결정을 합니까?
자기들끼리는 아니고 이제 중앙회 같은 경우에는 중앙회장을 단위 조합장들 사이에서 이렇게 선거로 뽑잖아요.
어. 예.
그럼 일-, 기본적으로 중앙회가 그러니까 예금 보호 역할, 예금, 예금자 어디죠? 예보, 예보 역할을 합니다.
예보, 예금보험공사. 예.
예금보험공사 역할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새마을금고라든지 뭐 단, 단, 어떤 다른 조합에 예금을 하게 되면 그 중앙회의 단위 조합들이 낸 돈으로 나중에 예금자 보호를 받는 건데 그게 가장 큰 기능이고 물론 관리감독 기능이 있기는 합니다.
예. 예. 어. 예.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있기는 한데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것 중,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들어보니까 한, 한 그 기관, 금융기관을 감사를 하려면 한 팀이 감사를 하는데 보통 한 달이 걸린다고 해요.
예. 예.
그러면 이 한 팀이 감사를 하는데 일 년에 한 열 개 남짓밖에 못 하는 거죠. 열 개 남짓을 하게 되면 천삼백 개를 해야 된다고 하면 팀이 백삼십 팀이, 개 팀이 필요한 거예요.
음. 예. 그러네요. 어.
그래서 그 정도를 하려면 그러면 적어도 금감원 정도의 조직이 필요한 건데 금감원의 정원이 지금 이천백 명쯤 되거든요.
예. 아.
근데 중앙에 그런 조직을 가질 수가 있냐, 물리적으로. 쉽지 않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래서 최근에 그 행, 행안부가 법 개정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감사할 때 외부 기관에서 도움을 청할 수 있는데 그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기관을 확대해달라.
예. 예.
그런 걸 낸 이유가 그런 거예요.
아.
그러니까 중앙회에서도 행안부에서도 감사를 면밀하게 하고 싶지만 쉽지 않은 거죠.
어. 예.
그래서 항상 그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 횡령 사건.
아.
굉장히 최근에 재밌는 일이 많았는데 강릉에서 아마 기사가 났던 걸로 기억하는데 한 십여 년 동안 직원이 백이십구억?
예.
이나 되는 돈을 횡령한 거예요.
예.
이게 어떤 방식이냐면 보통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는 자산가들이 많이 맡기는 지역 유지잖아요.
야. 네. 네.
예.
항상 거기다 맡길 거기 때문에 만기가 되면 계속 롤오버를 해달라고 얘기를 해요.
예.
음.
그래서 얘가 롤오버를 하는데 보통은 본인 중도 인출해서 쓰고 난 다음에
어.
음.
통장을 가짜를 만드는 거죠.
어.
음.
그리고 실제로 롤오버 된 것처럼 얘기를 하는 거죠.
금방 안
음.
맞습니다.
찾아오니까, 찾으러 안 오니까.
근데 이게 십 년 이런 식으로 계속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아무도 모르고 있다가
예.
음.
돌, 돌려막기 하는 거겠죠.
감사를 함에도 불구하고,
돈 달라 그러면 이쪽에서 뺏어주고 저쪽에서 뺏어주고 이랬나 보지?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금감원처럼 정기감사를 나가거나 감사를 하게 되면 언젠가는 걸린단 말이죠.
예.
네.
이렇게 걸리는 경우도 대부분이지, 걸리는 경우는 극히 드물고 대부분은 고객이
예.
음.
아무래도 내 거 입출, 입출금 내역이 이상한 것 같다
음.
음.
라고 하는 경우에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십 년 동안 해먹을 수 있는 거죠.
야.
보통 십 년.
예.
그래서 그런 경우가 태반이기 때문에 사실 관리 감독이라고 하는 게 쉽지 않은 거죠.
음. 음.
중앙회에만 맡겨놓기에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규제라는 것도 다 달라요.
예.
신협, 그 다음에 새마을금고, 농협, 그 다음에 산림조합, 이런 것들이 규제가 다 다릅니다.
예. 예. 음흠. 부처가 다 다르니까 하나는 농림부, 하나는 뭐 해수부, 뭐 이렇게 다 다르니까.
부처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이드라인을 다 따로 주는 거죠. 예를 들면 금감원이 감사를 하는 신협 같은 경우에는 금감원의 가이드라인을 따르는 건데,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구 같은 경우에도 니네 충당금 더 쌓아라 라고 중앙회에서 권고 조치를 내렸단 말이에요.
예.
근데 소송을 했어요.
음.
우리 니네 요구를 받아들일 수 없다.
음.
근데 만약에 금감원이 신협한테 그렇게 조치를 내렸는데 신협이 우리 못 받아들이겠다 소송을 할 수 있을까요?
음. 음.
우리은행도 소송하잖아요, 막.
아, 그거는 조금 <laughs> 다른 얘기 같지만
<laughs> 그 맞는 얘기네.
<laughs> 소송을 할 수는 있죠.
<laughs> 예.
할
예.
네.
수는 있는데
어.
아, 잘 못하겠죠. 예.
어.
그렇죠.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상호금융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어떻게 보면 관리감독의 사각지대에 있을 수밖에 없는 영역이라는 거죠.
아니 근데 들으면서 제가 약간 이상한 점이, 예를 들면 농림부에서 농, 농협중앙회를 관리 감독하는 거는 뭐 그럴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농협중앙회 밑에 뭐 엔에이치 그 금융회사가 있잖아요. 지-, 주재회사가 있잖아요.
네,
그 농협은행은 금감원의 관리를 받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를 들면 뭐 신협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은행의 역할을 하는 데들은 어쨌든 뭐 전체적인 조직은 관리하는 부처가 있다 하더라도 은행의 역할을 하는 데는 금감원이 들어가서 보지 않습니까? 근데 왜 시-, 새마을금고는 금감원이 안 볼까요?
볼 수가 없는 게 법이 아예 그냥 행자부 관할법이에요. 새마을금고법.
아예.
농협은행이랑 수협은행은 금감원이 들여다볼 수 있는 이유는 은행법이 있기 때문에 들여다볼 수 있는 거죠.
예. 네. 예.
새마을금고는 새마을금고법에 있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금융 입장에서는 우리가 규제를 할 수 있는 관련 법이 없습니다.
법이 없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사실 금융위에서 상호 금융 관련된 법을 만들어서 하나의 통합, 하나로 통합하는 게 이게 규제 차이가 너무 큰데 이게 말이 되느냐.
달라고 해, 달라고 해야지. 예. 예. 음.
뭐 예를 들면 신협 같은 경우에는 배당 상한선이라는 것도 있어요.
예.
음.
그러니까 배당 상한선이 뭐 예를 들면 오 퍼센트라든지 혹은 본인들 일 년 만기 정기예금에 플러스 이 퍼센트라든지 그거 이상 배당 못하게 해주는,
음.
음.
못하게 하는 뭐 그런, 그런 것도 있고, 또 하나 그 상임감사, 각 그 단위별로 상임감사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조항은 농협이랑 신협밖에 없습니다.
예. 네.
음.
어.
나머지들은 상임감사가 의무화 규정이 안 돼 있어서
예.
음.
넣고 싶으면 넣고 넣기 싫으면 안 넣고. 이런 식으로 신협이 가장 불만이 있는 게 그런 거죠. 똑같은 상호금융인데 왜 우리만 빡세게 규제 감독을 받아야 되느냐.
예. 그렇지. 예.
그래서 사실 금, 금융당국도 이제 어떻게 통합을 해보고 싶은데 사실 물리적으로 쉽지 않은 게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예. 음.
일단 첫 번째는 각 지역 단위에서 유지들이 만들 거
음.
예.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쨌든 그 사업을 하는 건데 각 지역 유지들은 지역구
예. 어. 난 어.
음.
의원에게 많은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렇죠. 맞아.
근데 법을 바꾸려면 그 법을 바꾸려면 국회를 통과를 해야 되잖아요.
어. 맞아, 맞아. 예.
이게 물리적으로 가능할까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관할 부처인 경우에도 사실은 그 법을 바꿔달라고 이 통합, 통합해 봅시다라고 이렇게 국회로 갖고 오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예. 음.
그런 문제가 있는 거죠.
이게 각 단위 뭐 농협이라든지 신협이라든지 새마을금고 다 이게 선출직 아닙니까? 그 조,
예.
그렇죠.
조합장이나 뭐 이사장은
맞습니다.
음.
네.
이 선출직이 어떻게 이게 지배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사실은 그 금감원은 금감원이 관할하는 데는 다 뭐 예를 들어서 뭐 무슨 은행 지점 감사할 때 아, 이상하면 본사에서 이- 이게 자르잖아요.
그렇지. 어. 네. 네. 예.
근데 거기 다 하나하나가 다 이제 선출된 조합장님이라서 이게 중앙의 말을 잘 듣지도 않고 그래서 지배구조도 완전히 좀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그 금감원에서 관할하기도 사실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어.
법이 다르니까 뭐 사실 그 한, 그걸 한꺼번에 묶는 법이 나오면 상관이 없는데
네.
예.
법이 다르니까 그게 불가능한 구조인 거죠.
음,
국회에서 그걸 한꺼번에 묶어주면 할 수 있겠지만
음,
예.
지금은 그게 안 돼 있는 구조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모여서
음,
어허.
의사결정을 하고 그 모인 의사결정을 반영해서 중앙회가 가이드라인을 밑에 내리는데,
예. 예.
음,
사실 빡세게 감사를 하거나 빡세게 관리 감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항상 사각지대에 있는.
음, 음. 구멍이 구멍이 숭숭 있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는 게, 그러면 앞으로 피에프 문제가 굉장히 많이 터질 텐데
예.
음,
사실 얼마를 들고 있는지도 공식적으로 확인할 수치는 없습니다.
음,
지금 금감원이랑 금융당국에서 일일 단위로 전국에 있는 피에프 사업장을 다 모니터링을 하고 그 피에프 사업장에 각 그 금융기관들이 얼마나 출자를 뭐지 대출을 해줬는지 이런 것들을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금융당국만 아는 거고, 이제 그래서 어디서 문제가 터질지 모르는데, 그래서 사실 이번에 대구 문제는 피에프 문제는 아니지만 이게 피에프 사업으로 이제 불똥 뛸 수 있겠다라고 다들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예. 어. 음. 예.
구조 자체가 문제가 생기면 그쵸.
어쨌든 대출은 많이 해줬고, 어.
대출을 많이 해줬고
충당금은 아직은 충분히 쌓은 것 같진 않고.
그쵸. 그리고 피에프 사업이라고 하는 게 원래는 이게 대주단, 특히나 그 새마을금고나 이렇게 상호금융들은 규모가 크지 않기 때문에 묶어서 들어간단 말이죠.
어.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구 사업장도 열 곳이라고 그랬잖아요.
음.
일곱 곳, 다섯 곳 이렇게 들어갔는데 묶어서 들어갔는데 다섯 개 중에 예를 들면 한 사업장에 다섯 개가 피에프 대출을 해줬다고 보죠.
음. 예.
근데 한 곳에서 야, 우리 이 사업 안 될 것 같아. 우리 그냥 이거 그 만기 연장 안 해주고 우린 그냥 이거 공매로 가지고 가서 그냥 회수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라고 판단을 하게 되면 그 판단을 하게 되는 순간 이 사업은 다른 금융기관들이 충, 충당금 비율이 엄청 높아지는 거예요.
음. 예. 예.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고정이야, 뭐 회수의문 뭐 이런 추정손실 이런 게 있잖아요.
예. 예.
충당금을 많이 높여야 되는데 충당금을 많이 높일 수가 없는 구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그럼 하나 둘씩 터지기 시작하면 여기서부터 이제 분위기가 되게 안 좋은 쪽으로 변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 아까 대구 사태 나왔을 때 금융위에서 빨리 치고 나온 게 그런 거예요. 대주단 협의체라고 하는 걸 우리가 만들겠다.
예.
대주단 협의체를 만들어서 예를 들면 다섯 곳 중에 한 곳이 만기 연장을 하지 않더라도 나머지 네 곳 혹은 삼분의 이, 뭐 특별결의라고 하는데 삼분의 이 이상 정도가 예를 들면 우리는 만기 연장하겠다고 결정을 내리면 그냥 만기 연장 되는 걸로.
네. 음. 음.
음.
<laughs> 이 인 삼각 경기처럼 그냥 다리 다 못 빼게 못 빼게 하는군요.
발 빼겠다고, 발 빼겠다고 하는 선수들도 무조건 들어와야 돼요?
그렇죠.
네가 어떻게 보면 너만 혼자 살려고 지금 못 빼? 다 같이 죽자 이런 이런 거네요, 일종의.
맞습니다. 그래서 사업이 잘 되지 않고 분양이 미분양 되더라도 일단 이자만 꼬박꼬박 내면 그 피에프 사업장은 계속 돌아가는 겁니다.
어. 음. 어.
연체가 되지 않는 이상.
약간 뭐 묻어놓는 느낌인데요?
맞아요.
어.
이게 모르겠습니다. 이게 사실 딜레마 같은 건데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 당장에 터지지만 않게 하면 된다라는 음.
음.
판단인 거잖아요. 대출 연장을 계속 해준다는 거니까.
예.
사실 이렇게 경기가 좋지 않고 그렇다라고 하면 사실 터지는 데는 터진 대로 놓아두면서 이제 구조조정이 돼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음.
예.
지금 상황이 워낙에 좋지 않으니까 미국에서 또 에스브이비 사태도 터졌고 음.
예.
그래서 이게 뭐 위기로 가네 마네 이런 상황에서 이게 하나둘씩 터지기 시작하고 하나둘씩 예를 들면 새마을금고가 뭐 문을 닫는 상황이 생긴다라고 하면 사-, 새마을금고뿐만 아니라 다른 금융기관들까지도 해서 그렇게 되면 이 분위기가 부-, 불안감이 너무 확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 당장에는 막는 게 필요해 라고 음.
예. 예. 음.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죠.
김상훈 기자님이 지금 불안감을 <laughs> 확산시키는 걸 수도 있습니다. 지금 새마을, 새마을금고 아무렇지도 않은 줄 알았더니 얘기를 들어보니까 왠지 불안한 느낌인데?
뭐 그럴 수, 그럴 수 있습니다. 새마을, 아니, 새마을금고는 본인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 피에프 연체율이 영 점 칠 퍼센트밖에, 칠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예.
우리 되게 괜찮다.
어.
대구 사업장은 피에프 대출도 아닐 뿐더러 굉장히 조금 이례적인 사례다.
예.
그리고 음. 아까 말씀 제가 잠깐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거기는 심지어는 연체가 돼 있었던 것도 아니에요.
예.
연체가 돼 있었던 것도 아닌데 음. 다만 이 사업이 되게 오랫동안 준공이 되지 않고 있고 음.
네.
금융당국에서 조금 보수적으로 판단을 하라고 지침이 내려가 있는 상황이다 보니 음. 새마을금고에서 그러면 니네는 조금 충당금 오십오 퍼센트 정도 쌓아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 새마을금고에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지금 건설사가 못 짓고 있는데
네.
음.
우리가 여기서 이걸 공매에 쳐버리면 분양받은 사람들은 어떡하냐.
음, 그렇지.
심지어는 이 연체가 돼 있는 것도 아니다.
예.
그래서 소송을 취하고 아마도 중앙회랑 다시 협의를 해서 충당금 얼마를 쌓을지를 결정을 할 겁니다. 근데 이 사례는 사실 피에프 문제는 아닌 거죠.
음.
이 사례는 전혀 별개의 사례인데 이 문제 때문에 자꾸 새마을금고가 뭔가 피에프가 대출이 많아서 부실화가 되고 있다라는 식의 기사들이 나오니 새마을금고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대응을
음.
음.
하고 있는 거고.
피에프는 아직 우리는 문제는 있진 않다.
맞습니다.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대주단 협의체도 새마을금고가 먼저 만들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
본인들이. 그래서 그쵸.
우리는 블록으로 묶어서 어.
우리가 협의체를 만들어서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조율, 조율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예를 들면 그래도 만약에 사람들이 그래도 불안해졌어요. 미국도 그렇잖아요. 진짜로 부실해서 은행이 망하는 게 아니고 그냥 불안한 생각이 들면 뱅크런이 일어나고 그것 때문에 그냥 어, 이, 내주다 보니까 야 채권도 팔아야 되고 그러다 지금 파산한 사례도 나온 거 아닙니까? 예를 들면 사람들이 그냥 생각하기에 자꾸 이상한 기사도 나오고 새마을금고가 불안한 느낌이야.
맞습니다.
왠지 기분이 안 좋아. 그래서 서로 가서 예, 인출을 시작했다고 해봐요.
네.
그러면 예금이 보호는 됩니까?
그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새마을금고는 각 법인별로 돼 있잖아요.
예.
그 법인의 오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가 됩니다.
예금자 보호법에 그 적용이 돼요?
그렇죠. 그 중앙에 중, 예금자 보호법이 아니라 각 법이 있다 그랬잖아요.
새마을금고도? 예. 예.
그래서 예금자 보호를 위해서 얼마를 중앙에 예치를 하라고 이미 해놨어요. 그래서 중앙에 이미 그 돈이 쌓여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그 돈은 가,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오천만 원까지는 보장이 된다.
그렇죠.
현재도.
그리고 다 쪼개져 있으니까 사실 이 조합이 이 새마을금고가 문제라고 하면 거기서 끝나는 거지 새마을금고는 막 옆으로 확산이 되거나 그런 문제는 아니겠죠.
예. 어.
다만 그 부동산 경기는 그 지역에 전체적으로 있으니까 여기가 좋지 않으면 당연히 다른 데도 좋지 않겠지, 안 좋지 않겠니?
예.
라고 하는 불안감이 확산이 될 수 있기는 하지만 예를 들면 뭐 큰 은행이 문제가 생기면 모든, 모든, 모든 지역에서 많은 사람들이 달려가서 예금 인출을 하겠지만 새마을금고 딱 지역에 국한돼 있으니까 그런 뭐 그런 그런 건 있는 거죠.
음. 예. 음. 알겠습니다. 네. 아유, 역시 뭐 김상훈 기자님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네. 언더스탠딩의 간판.
얼굴.
얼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김상훈 기자님 고맙습니다. 네. 자, 저희도 마무리할까요?
네.
아, 시간도 어, 일 분 딱 남았네요. 어. 자, 저희는 이만 물러가고, 어, 퇴근길 라이브에 이어서 일곱 시 사십오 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달라진 중국, 달라질 중국.
중국이 기침을 하면 한국은 독감에 걸린다. 최근 중국은 지난 십 년보다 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를 주도하고 있는 중국 정부, 그들의 계획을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중국의 정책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 만든 언더스탠딩 특강 시리즈 달라진 중국, 달라질 중국, 중국 전문가 이철 박사의 강연으로 만나보시죠. 지금 바로 영상 아래 링크를 확인하세요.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삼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